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일상을 위한 철학이라는 강의로 만나 뵙게 된 철학박사 박은미라고 합니다. 저는 철학 커뮤니케이션 연구소에서 철학 커뮤니케이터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일반인과 철학 사이에 다리를 놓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철학 커뮤니케이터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런 책들로 어, 그동안 음, 활동을 해왔고요. 자, 철학이라는 제목의 강의를 <laughs> 여러분께서 클릭을 하셨는데 아마도 움베르토 에코가 말한 이런 만족감을 원해서 이런 강의를 들으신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옳은 방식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만족감을 선사한다. 이 만족감은 어, 물질적 향유가 주는 만족감하고는 좀 많이 다릅니다. 그렇죠? 그래서 철학에 무언가 있는 것 같은데 철학이 너무 어려운 것 같고 이러신 분들에게 철학을 좀 쉽게 전달하는 것을 제 인생의 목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이유는 음, 네, 철학에 생각하는 힘이 어, 우리 어, 일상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자, 철학을 뭐냐 이렇게 얘기하면 철학은 간단하게는 전체를 보려는 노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 부분적 인식에 국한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물 안의 개구리 이런 얘기 하는데 사실은 다 우리 모두 저마다의 우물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좁은 우물에 있느냐 넓은 우물에 있느냐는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예, 여러분이 찾고 싶고 연락하고 싶은 분들은 좁은 우물에 있는 분들입니까? 넓은 우물에 있는 분들입니까? 넓은 우물에 있는 분들이죠. 예, 넓은 우물에 있는 분들은 본인이 우물 안에 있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이제 우물을 넓히려는 노력을 하죠. 그래서 이런 강의도 들으신답니다. 네, 근데 좁은 우물에 있는 분들은 본인이 전체를 본다고 착각해요. 그래서 이런 강의를 안 들으십니다. <laughs> 네. 네, 자, 철학을 책에서 찾으면 상식에 대한 비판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상식은 일반적으로 말할 때는 좋은 의미인데요. 철학에서 말할 때는 이 상식은 검토되지 않은 믿음 같은 겁니다. 예를 들면 뭐 욕 먹으면 오래 산다 이런 거 검토되지 않았잖아요. 네. 그런 게 이제 어, 철학에서는 상식으로 지금 검토되지 않은 믿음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요. 비판은 체계적으로 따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말 나온 길에 욕 먹으면 오래 산다라는 검토되지 않은 믿음을 따져볼까요? 예, 따져보면 철학이 됩니다. 네, 어, 욕이 건강식품도 아니고 욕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도 아닌데 왜 욕 먹으면 오래 산다는 말이 있을까요? 그거는 욕 먹는 사람들에게 오래 산다는 공통성이 있기 때문이겠죠. 욕을 먹었기 때문에 오래 산다라고는 우리가 합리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욕을 먹는 사람들에게 어떤 공통 특성이 있어서? 예, 그럼 욕을 먹는 사람들은 두 종류로 나눠볼 수 있겠죠. 본인이 욕먹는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욕먹는 행위를 반복하는 사람, 아니면 본인이 욕먹는다는 사실을 몰라서 욕먹는 행위를 반복하는 사람. 본인이 욕먹는다는 사실을 모르고 욕먹는 행위를 반복하시는 분들은 참 놀라운 둔감함의 소유자들이죠. 네, 조금 뱃속이 편할 것 같죠? 그런 분들은. 자, 그러면 본인이 욕먹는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계속 욕먹는 행위를 반복해서 이득을 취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에요? 놀라운 배짱의 소유자들이죠. 예, 당신들이 욕을 하거나 말거나 나는 이 행위를 통해서 이득을 얻겠다 이러는 거잖아요. 이 두 부류의 공통 특성은 뭡니까? 놀랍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자, 놀라운 배짱과 놀라운 둔감함의 소유자들은 공통 특성으로 어떤 특성이 있을까요? 예, 제가 볼 때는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는 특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스트레스를 덜 받는 공통 성향이 있어서 오래 산다는 말이 나온 거지, 음, 뭐 다른 이유는 아닐 것 같습니다. 예, 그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이 그런 얘기 하세요. 환자로 오시는 분들은 다 마음이 너무 착하신 분들이라는 거예요. 막 이렇게 말에 도끼 품은 것처럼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한테 같이 막 말에 도끼 품은 것처럼 얘기를 할 수 있으면 오히려 병, 마음의 병이 안 생기는데, 막 폭력적으로 말하시는 분에게 같이 이렇게 대거리를 못해서 그래서 마음의 병이 돼서 오시는 거라고. 그래서 가끔은 정말 그 환자의 가족이나 이런 분들 멱살잡이하고 싶은 심정이 되실 때가 있대요. 지금 당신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됐는데 그렇게 당신은 자기 반성 안 하고 그렇게 살 거냐고 그러고 싶은 때도 있다고 해요. 예, 그럴 정도인데, 네, 욕 먹으면 오래 산다 이 얘기에다가 글로 갔습니다. 자, 이걸 철학적으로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욕을 먹었기 때문에 오래 사는 건 아니다. 욕 먹는다 오래 산다 사이에 인과관계가 성립하진 않는다. 상관관계를 성립한다. 어떻게? 욕 먹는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는 공통 특성이 있어서 그래서 오래 사는 거지 욕을 먹었기 때문에 오래 사는 것이 아니다. 욕을 먹었기 때문에 오래 사는 게 아니라 욕 먹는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는 공통 성향이 있어서 그래서 오래 사는 거다. 이렇게 되면 욕 먹는다 오래 산다 사이에 인과관계가 성립하는 건 아니지만 상관관계가 성립을 하는 거죠. 네. 자, 철학은 모든 것에 대해서 왜 그러한가를 따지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제 우리 인류 역사가 발전하면서 물리현상에 대해서 왜 그러한가를 따진 건 물리학으로 독립을 했고요. 생명현상에 대해서 왜 그러한가를 따지는 건 생물학으로 독립을 했고요. 네. 사회현상에 대해서 왜 그러한가를 따지면 사회학으로 독립했고요. 그래서 계속 개별 학문으로 이렇게 독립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학문이라는 단어는 르네상스 시기에 사용이 됐고요. 철학은 기원전 오 세기부터 십오, 육 세기 르네상스 시기까지 이천 년 동안 학문이라는 말 대신에 사용된 말입니다. 철학이란 말이 사용되다가 물리학, 생물학, 의학, 뭐 천문학, 지리학, 사회학, 경제학 이렇게 개별 학문들이 독립하니까 기존의 필로소피아, 철학과 어, 이 개별 학문을 통칭할 상위 카테고리의 용어가 필요해져서 학문이라는 단어가 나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철학을 만학의 왕이라고 하죠. 모든 학문의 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철학에서 이 체계적으로 따지는 이 능력을 물리현상에 적용하면 물리학이 되는 거고 생명현상에 적용하면 생물학이 되는 거라서 네, 철학이 쉬운 학문은 아니죠. 예. 그리고 이제 외국 씨이오 중에는 철학가 출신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생각하는 법을 훈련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판단력이 좋다 이거죠. 네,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자, 모든 것에 대해서 왜 그러한가를 따지는 것이 철학이고 왜 그러한가를 체계적으로 따지는 겁니다. 이걸 조금 딱딱하게 얘기하면 모든 것에 대한 총체적이고도 근본적인 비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왜 총체적이에요? 전체를 보려고 하니까. 왜 근본적이에요? 왜 그러한가 하면서 치밀하게 따지니까. 예. 모든 것에 대한 총체적이고도 근본적인 비판. 이 왜라는 질문이 무섭습니다. 육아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이가 왜를 한 다섯 번 물으면 탁 짜증이 납니다. 더 이상 대답할 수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왜는 굉장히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자, 물리현상, 생물현상 이래서 다 이게 이제 개별 학문으로 독립을 하고 가장 나중에, 가장 최근에 철학에서 독립한 학문이 심리학이거든요. 인간의 마음에 관한 학문. 그래서 이제 다 개별 학문으로 띄워주고 나니까 철학에 남은 고유 영역은 뭐냐면 인생, 인간, 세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인생에 대한 체계적 관점, 인생관, 인간에 대한 체계적 관점, 인간관, 세계에 대한 체계적 관점, 세계관에 대한 검토입니다. 철학은. 예. 그런데 이 검토를 어떻게 하느냐? 건전한 상식을 구축하는 거죠. 건전한 상식은 뭐예요? 검토된 믿음입니다. 이거 믿을 수 있나 믿을 수 없나 근거를 따져서 근거가 있으면 믿고 근거가 없으면 안 믿고 이렇게 믿어도 되는 믿음과 믿으면 안 되는 믿음을 계속 구분해 가는 작업이 철학적 작업인데 사실 이게 학문의 태도인데 이 작업을 인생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세계에 대해서 하면 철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믿어도 되는 믿음이냐 믿으면 안 되는 믿음이냐 이걸 따진다라고 해서 철학을 생각에 관한 생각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전체를 보려는 노력이니까 인식의 균형을 잡게 하는 거죠. 철학이. 그렇죠. 예, 인식의 사각지대를 없애는 방향의 노력입니다. 내가 타인과 갈등을 할 때 내가 타당하고 상대방이 타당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 실수입니다. 이건 생각하지 말라고 해도 자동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근데 상대방이 타당하고 내가 타당하지 않을 가능성을 생각하는 건 어렵습니다. 나는 나이기 때문에 나 중심적으로 생각을 하죠. 그런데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을 하면 문제가 생기죠. 다른 사람하고 소통하기 어려워지고 관계도 어려워집니다. 네, 그래서 철학이 필요한 건데요.
그래서 인간의 현실을 보면요, 정말 철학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은요, 좋아지는 거에는 쉽게 익숙해져요. 연봉이 올라간다거나 뭐 이런 좋아지는 거는 쉽게 익숙해집니다. 아파트 평수가 올라, 높여, 넓어진다거나. 근데 나빠지는 거는 익숙해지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의 연인이나 여러분의 배우자나 하여튼 여러분의 옆에 있는 사람이 여러분이 잘하는 거는 맨 처음엔 좋아하더니 한 달도 안 돼서 쉽게 익숙해져서 당연하게 여기고, 여러분이 못하는 건 넌 왜 그거 못하냐고 자꾸자꾸 얘기하면 여러분 너무 괴로우시잖아요. 예. 근데 사실 우리 모두가 이러고 있거든요. 좋아지는 것에 익숙해지는 속도는 너무 빠르고 나빠지는 것에 익숙해지는 속도는 너무 느립니다. 이게 인간의 불행의 원인입니다. 예. 그래서 고대 철학자였던 에피쿠로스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멀리 있는 것에 대한 욕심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소홀히 하지 말라. 지금 가지고 있는 그것도 한때 그대가 열망했던 것이었음을 잊지 말라. 뭐가 이렇게 쾅 오시죠? 네. 이렇게 자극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자극을 드려서 여러분의 우물을 흔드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여러분이 우물을 넓히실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게 철학의 역할입니다. 네. 네. 제가 생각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그런 이유가 뭐냐면, 인간의 생각이 되어가는 대로 두면 불행을 느끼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인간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서는 단점을 봐요. 왜요? 좋아지는 거는 쉽게 익숙해지면서 나쁜 것은 익숙해지지 않기 때문에 자꾸 단점을 보게 돼요. 좋은 건 이미 안드로메다로 갔습니다. 근데 지금 가지고 있지 않은 것에서는 장점을 보여요. 남의 거에서는 장점을 봅니다. 그러니까 늘 좋은 건 누구에게 있어요? 늘 타인에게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의 좋은 점을 모릅니다. 그러니 불행할 수밖에 없, 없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런 걸 지적을 받으면, 아, 그래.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서는 단점을 보기 쉬우니까 어떻게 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장점을 의식하려고 노력해야 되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에선 장점을 보기 쉬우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실은 저 장점 대신에 이런 단점이 있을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인식의 균형을 확보해야 불행감도 떨어지고, 그쵸? 타인하고 커뮤니케이션 하기도 쉬워지겠죠? 네. 그래서 어, 철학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삶과 철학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철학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할지 모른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민이나 반성 없이도 잘 사는 듯이 보인다. 괜히 머리 아프게 살아갈 필요 없는 거 아닌가. 그쵸? 하지만 그거 겉모습일 뿐이라는 거예요. 살다가 새로운 문제에 부딪히거나 어떤 계기가 주어져 자신이 너무 당연하게 여기던 것들에 회의가 들면 삶의 원리를 외면해온 사람들은 갈팔지팡하게 됩니다. 예.
사실은 인생이 뭐예요? 우리는 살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전체로 보면 어떻게 돼요? 살아간다는 이퀄 죽어간다예요. 그런데 부분적 인식에 매여서 살아간다만 쳐다보고 있으면 인생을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죠. 인생은 살아가는 과정이고 죽어가는 과정이다 라는 이 전체를 보면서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 정말 내 인생을 살 수 있죠. 예, 타자의 시선에 매이는 그런 방식의 삶이 아니라요. 네, 이해가 되실까요? 네, 감사합니다.